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탐색적 자료 분석 화면을 만들 건데, 네, 먼저 이제 우리가 사전에 해야 되는 거는 그 EDA 폴더를 생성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어, 순차적으로 이 파일들을 어, 일단 이제 만들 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번 시간에는 어, 이번 시간부터 약간 좀 코드가 좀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설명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먼저 여기 보시면은 그 홈 화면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제 데이터를 어, 네, 기존 이제 책에 있는 데이터랑 또 같이 이제 좀 병행을 하기 위해서 어, 일단 그 데이터를 살짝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이터는 어, 이거를 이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올려드릴 거니까 어, 이 데이터를 가지고 그 삼- 지난번에 했을 때가 삼월, 사월이었죠. 네, 그래서 그 삼월, 사월로 여러분들이 맞췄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좀 해주시기를 바- 어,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실제 이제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확인 한번 해보면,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삼월, 사월로 기준으로 우리가 다 세팅을 지금 다시 다 했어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참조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교재랑 동일하게 하기 위한 네, 과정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제 코드로 이제 돌아와서 이제 코드를 약간 좀 수정을 할 거예요. 네, 수정을 잠깐 할 건데 일단은 하나 기존에 없던 에프아이에서 추가가 된 거는 예, 바로 그 load data를 이제 가져왔죠. 그 load data를 가져와서 total 디에프로 일단 어, 넘겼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좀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EDA 폴더를 이렇게 하나 이제 생성을 하고, 네, 그리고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EDA underbar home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만들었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러리는 기존의 Streamlit pandas Streamlit option 이 라이브러리를 가져온 거고요. 네, 그리고 홈 화면을 하나 만들어 보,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코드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네, 그 코드가 이제 만들어진 상태에서 화면을 다시 re, 어, rerun을 시키시면, 네, 그러면은 세 가지 화면이, 그러니까 화면이 메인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네, 여기 그 visualization 선택을 하면 visualization이라는 탭이 나, 테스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statistics 통계 탭을 누르면 통계가 나오고, 지도를 누르면 지도가 나오게끔 일단은 맞춰줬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해당되는 이 문법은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이 홈 화면이랑 상당히 좀 유사하죠. 네, 그래서 한번 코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전체적인 이제 코드는 지금 현재 홈 화면을 일단은 하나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안에 있는 데이터를 이제 불러오는 코드를 이제 가져왔죠. 네, 그리고 나서 어, 해당되는 이 코드에서 우리가 옵션 메뉴를 선택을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옵션 메뉴가 바로 이제 Streamlit, 예, 옵션, 그 Streamlit 옵션 메뉴 라이브러리를 사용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기존과 다르게 약간의 이제 스타일을 좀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다 씨에스에스 예, 코드다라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 공식 문서에 있는 내용을 참조해서 어, 우리가 method 같은 method나 이런 부분들을 어, 그 약간 좀 수정을 할 수 있으면은 그 씨에스에스를 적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 사이즈 이렇게 기존과 좀 다르게 이렇게 색깔이 살짝 변하죠. 이렇게 색깔이 살짝 이렇게 변하는 것들은 어, 이제 바로 이제 씨에스에스를 적용을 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이제 색상 이 코드, 그 백그라운드 컬러 이 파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서 실제로 네, 색상 코드가 이렇게 아마 나올 거예요. 네. 자, 색상 도구를 여러분들이 색상을 하시면, 네, 그러면은 뭐 해당되는 뭐 팔레트 이런 어, 내용이 나오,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어, 이 색상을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이런 화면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회색 빛깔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네, 그러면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라 어도비를 좀 많이 씁니다. 칼라 이제 Adobe Color Wheel 조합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들을 한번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한번 샘플로 하나만 제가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네, 여러분들 색상을 이렇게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 있는 색상을 이제 가져왔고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저장을 해서 실행을 하면, 네, 그러면은 색깔이 이렇게 바뀌죠. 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색상을 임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 컬러를 이렇게 임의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다. 네, 이 부분도 이 색상 컬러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이제 홈 화면이 기본적으로 만들어졌죠. 네, 기본적으로 만들어졌고, 어, 여기서 추가를 여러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코드는 이 바로 이 앱 화면이에요. 앱 화면에서 이 파일을 이제 불러와야 되겠죠. 그죠? 네, 우리가 실행을 해야 되니까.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실행을 돌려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EDA 폴더, 이거는 이디에이는 폴더를 의미하는 거고, EDA Home은 파일을 의미를 하겠죠. 그 다음에 run 이디에이는 메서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메서드를 불러와서 이 total 그 디에프를 여기다가 추가해 줬다라는 부분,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